배가 고프네.
칠리, 대하, 중하. 야, 이거 크기별로 다 있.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유, 앉으세요, 앉으세요. 예.
차를 같이 타고 와서 뭐 이렇게
이게 일 대 이로? 이렇게?
일 대 이로
네, 알겠습니다.
수저 세팅지.
와, 이런 게 있네. <laughs> 메모지 같이
어?
수저 모양이 그려져 있네요. 난 이런 건 처음 봤는데.
아,
이것이 밀양의 첫인상이네요. 식용 콩기름으로 인쇄하여.
인체 무해입니다.
일단 우리가 맥주를 한 잔 먹으면서 볼까요?
그렇죠.
이거를?
맥주 먹으면서 보죠.
알겠습니다.
とりあえずビール.
음, 오케이. 그래.
とりあえずビール 내가 알려줬지? 옛날에 알려줬어. 이거 형이 알려준.
일단, 일단 맥주.
아, 일단 맥주부터.
일단 맥주, 일단 맥주라고 형이 일본 갔을 때 알려줘가지고 많이 쓰는 말인 거죠.
음. 많이 쓰지, 많이 쓰지.
とりあ えずビール.
네. 앉아서 바로 나오는 말이.
예. 맥주는 맥주라고. 아, 칭따오, 칭따오지 뭐.
칭따오. 칭따오죠.
예. 그죠? 예, 뭐.
또 하고 저희 그때 왜 같이 먹었던 술 또 사와봤어요.
어, 야.
중국집에서. 그래서 우량예. 그때 나쁘지 않았죠?
주류는 결정이 됐네 그러면. 이것도 칭따오에 약간 소맥처럼 이렇게 그 중간중 아니 그렇게도 그냥 그냥
아, 그렇게 마셔?
맞아도 돼요.
별미로 그러니까 마시다가 한, 한 번씩 맛보면 괜찮으니까.
각오를 해야겠네.
아까 케이티엑스부터 각오를. <laughs>
아, 판결을 기다리는 느낌이야, 난 그냥.
그리고 <laughs> 그럼 일단 맥주를 주문하면서 저 서, 선생님
Excuse me.
저희 네. 일단 칭따오 한 병이랑 오향장육을 주시고요. 네. 맥주부터 바로 주시고 네. 그 사이에 저희가 나머지 메뉴를 보겠습니다. 저기 정보를 저기 주셨는데 여기 마파두부가 되게 맛있다고.
아, 마파두부. 그럼 마파두부 갈까요?
저희 마파두부도 넣어주세요. 아니 양평이 형 한번 보세요.
그거 뭐 아까 아까 뭐 마파두부 뭐.
안경 안경도 쓰셨으니까.
아, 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육류, 육류.
여기서 한번.
혹은 가금류.
음,
양평이 형이 고르는 게 좋아.
맞아요.
그러면은
약간 애, 그 엣지를 찾아낸다고 양평이 형이.
새우를, 새우류를 시킬까 그러면?
우리 같으면 깐풍기 시켰을 텐데. 탕수육, 탕수육이나 깐풍기 시켰을 텐데 새우를 시키잖아. 그러니까 여기 새우가 칠리 새우라고만 있는 게 아니라 칠리 새우, 칠리 대하, 칠리 중하가 있어.
음.
한 중 정도로 시켜볼까?
좋아요.
대, 대는 좀 약해서 중.
아, 야, 봐. 우리 같았으면 대하 시켰을 텐데. <laughs> 중하를 시키잖아.
아, 그렇게 갈 거예요?
에, 엣지를 찾아낸다고.
<laughs>
다음에 뭐 일단 맥주 한 잔 먹고 생각하자. 원수같이 따르지 말고.
늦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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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따를까요? 좀 꽉 채울까요?
그래, 더 따로 그래 꽉 채우자. 기왕 이거 용량이.
이거 뭐, 또 그거 달까봐 나 무서워서 안 돼.
아니요, 아니요.
풀로 채워야지 이거.
아니, 제가 소맥 따르는 거에 요새 자꾸 익숙해져가지고 이게 소맥 높이로 따라버리고 말았습니다.
아 그래, 딱 높이가 소맥 높이더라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유 밀양에서 이렇게 또.
아, 자.
날씨 너무 좋네.
에...
와우. 와.
칭따오는 뭔가 이제 <clears throat> 약간 하이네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계열로 따지면 맛이 실제로 약간 음, 하이네켄과는 관련이 없어요. 네.
얘를 좀 까놔야겠다.
그래 슬슬 뭐 겉포장만 일단 한번 어.
포장이 좀 과하다는 생각이 늘 들어요. 이 우량예 깔 때마다.
봐봐.
자, 구조를 한번 살펴보세요. 이거를 당기는 게 맞, 그러니까 맞는데 제가 잡아볼게요.
그러니까 이, 이걸 땡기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당겨보세요.
아 이거다 이거다.
오.
어.
좋아, 좋아, 좋아.
과감하게 해야 되네.
저 따라만 볼게요.
천천히 드세요.
자꾸 그러지 마 좀.
<laughs> 그게 더 싫어.
천천히 오세요가 제일 무서워 나는.
이게 낮술 먹기가 사실은 동네에 보면은 은근히 또 <clears throat> 사실 아무 데서나 먹긴 먹어도 되는데 중국 그 연희동 중국집 거리에서 낮술 먹을 때가 많아가지고 은근히 저는 낮술 하면은 고량주 먹은 기억이 많아요.
그렇지. 어. 그러니까 낮술은 사실 술을 안 드시고 식사만 하시는 분들도 많은 곳에서 마셔야 맛있어.
맞아요.
실례합니다.
어,
모양장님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와,
드릴게요.
오향장육
야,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네.
오향장육이 약간 스케일이 다르네.
진짜 오이가 너무 많아.
아, 얘는, 얘는 오이를 못 먹어요.
아, 맞다. 그렇네.
오이를 못 먹어.
그렇네.
오이가 묻은 것도 못 먹고 이러진 않지?
근데 저는 그런 재주가 있어요. 이걸 제가 안 먹어도 그 왜 굴비 걸어놓고 옛날에 아, 그것처럼 진짜로 두 분이 맛있게 드시면 나는 안 먹어도 응, 돼요.
아이씨, 자린고비. 얘는 입이 짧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뭐 드, 드셔보시죠.
이거 먹을 수 있어, 이거.
이거 뭐 오리알인가요?
어.
그리고 오리알, 피단이죠, 피단. 오리알 삭힌 거.
하, 오리알 드시는데 삭, 삭혔네.
그러면 여기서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건 뭐야?
그 이제 고기를 건져가지고 고기를 건져서 오이 냄새 나나 안 나나 확인한 다음에 안 나면 먹을 수 있어요.
고기 고기. 고기만, 고기만 빼서 간다는.
그래, 이, 여기 파랑 이 다진 마늘이 있으니까 그거랑 먹으면 돼. 그러면은 다른 향이 다 없지.
오케이.
각자 하나하나 맛을 보고 그 다음에 또 삼합처럼 또 먹고.
어, 나는 이거를 너무 좋아해서.
음,
음. 아, 너무 맛있네.
이거를 언제 들어가야 되나. 지금 한번 맛을 한번.
지금은
음. 음. 음.
이게 연태나 이런 거는 약간 좀 부드럽지 않아요?
음.
이게 근데 도수는 안, 이게 부드러운 도수가 아니야 사실.
도수는 더 강한데
오십이 도? 오십이 도야. 반 이상이 그냥 알코올이라고. 두, 두 잔 먹으면 한 잔은 그냥 알, 순수 알코올이야.
요거 요번에도 요번에 전화해서 요거 좀 또 가져간다고 하니까
네, 과자 주류에서?
예, 아저, 아저씨가 사장님이 또요? 이래서 <laughs> 우량예를 이렇게 많이 사가는 사람은 없으니까. 그래서
이게 또 어울리네. 또 이제 맥, 원래는 좀 맥주랑 먹고 그 다음에 이걸 넘어가려고 그랬더니 이게 더 어울리네.
향은 되게 부드러운데 마시면 되게 세. 어.
백종원 아저씨가 요 술 딱 보자마자 좋은 술은 빨리빨리 먹어쳐야 돼. <laughs>
아, 근데 그건 맞긴 맞지.
맞긴 맞죠.
왜냐면 다 취한 다음에 먹으면은 뭐.
그래서 제가 위스키 맛을 몰라요. 위스키를 보통 이 차, 삼 차 또 제 의지로 가는 경우 거의 없고 이제 형들 따라가잖아요. 한번 좋은 술 나와도 몰라요. 이게 뭔지. 그냥 독한 서양술.
아, 맞다.
아우, 진짜 맛있겠다, 이거.
와, 야, 요거 <laughs> 맛있겠다.
오.
목이버섯이 들어갔네.
오.
오.
와.
야, 이거 맛있겠다.
아예 예상했던 비주얼이 아닌데? 약간.
밥이 당기는 비주얼인데.
야, 이것도 한 잔 따라, 따라 볼까요, 그러면?
아, 이거, 이거. 아, 예, 좀 한번 한번 쉬세요.
천천히, 천천히 드세요.
퐁당퐁당으로 가세요. 퐁당퐁당으로.
음.
어, 먼저 좀 드시죠.
아유, 네. 그냥 알아서 각자, 네, 하는 걸로.
네. 넣어줘, 넣어줘. 두부를 한번 튀기셨나 봐.
그런, 그런 것 같아.
보통 그냥 연한 두부를 그냥 데치기만 해서 보통 맛도 다르네.
어.
약간 라면 같기도 한데.
음.
느낌이?
음.
음.
음. 음.
이, 여기서 왠지 좀 말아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음, 약간 어울릴 것 같은.
오.
음.
그러니까 저 놓고 먼저 가세요, 그냥. 먼저.
<laughs> 근데 오시긴 오셔야 돼요.
저는 저는 그냥 그냥 먼저 가세요. 아, 먼저 가세요, 그냥.
늦게 오시더라도.
예, 아, 먼저 가세요. 네, 네.
일단 그 맥주를 좀 드시고.
맞아, 따라해. 그러니까 이게 색깔이 벌써 연하잖아요, 이게.
아, 좋습니다. <laughs>
근데 먼저 가세요, 그냥.
요거 사장님께서 서비스로 탕수육.
아이고,
아이고,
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로써 뭔가 완성된 느낌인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고기를 시켰을 텐데라는 말을 아까 <laughs> 했는데 들으셨나 싶, 싶듯이 그냥.
그래서 주방 쪽에서 쟤들, 야, 쟤들 그냥 줘라. <laughs> 그러실 수도 있어.
뭐 맛도 잘 모르는 것 같은데 <laughs> 탕수육을 줘야 될 것 같아.
집에서 음악 들으세요? 형도?
집에 근데 디제이 시작하게 되면서 집에서 듣는, 그러니까 트는 음악들이 되게 조용한 음악을 많이 틀게 됐어. 음. 오히려 막 되게 막 요새 조용한 음악 듣고 막 그리고 이제 술도 왜, 그러니까 낮술이나 이런 걸 안 하게 된 이유가 주말에 많이 마셔야 되니까 약간 좀 쉬어야 되는 거야, 나는 오히려. 음.
왜냐면 또 이렇게 음악 틀러 가면 아무리 안 마시려고 해도 뭔가 또 권하는 분들도 있고 막 하니까.
한두 잔씩. 그리고 또 공연, 어떻게 보면 약간 공연하는 것 정도의 완전하진 않지만 그 정도 에너지는 또 쏟으니까 또 한 잔 안 할 수도 없, 끝, 끝나고.
아, 그리고 나도 디제잉 해봤지만은 내가 서툴러서 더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아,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디제잉이라는 게.
계속 이게 집중도 계속 해야 되고
그리고 사람들 분위기를 잘 읽, 읽어야 되고.
눈치밥도 먹어야 되는 것 같아. 그 약간 디제이도 보면.
음, 그 눈치를 봐야 되는. 그, 근데 그 눈치를 보는 게 사실 재밌어서 뭐 하는 것도 있고 뭔가.
음.
음.
지난번에 그 영상 보내드린 거 보셨어요 혹시?
약간 <laughs>
아, 그거, 아 이거 괜찮, 재밌지 않아요?
재밌, 재밌어, 재밌어.
아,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나 요새 디제잉 하는 거 영상 보는 게 그 보일러룸
올롤로.
보다가 그분 한 오십 년 하신 분이래.
음.
음.
디제잉 하면 뭐 박자 맞춰가지고 약간 스리슬쩍 넘어 비트 매칭 뭐 비피엠 맞춰서 하고 뭐 이런 게 상식인데 그냥 반응 아예 신경을 안 쓰고 툭 끊어버리고 그냥 다음 노래 <laughs> 틀고 그냥
어, 나랑 비슷한데?
어, 툭 끊고 박수 받아 야 이렇게 하고 그냥 다음 노래 틀고.
<laughs> 음.
근데 이제 모아놓은 음악들이 너무 좋은 거예요.
또 그런 것도 또 쇼맨십이 있어야 되니까 뭔가 이런 거 막 이렇게 막 해주고 막.
그렇죠. 네, 맞아요.
디제이, 디제이 분들도 유형이 좀 나뉘, 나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보면 진짜 디제이 세계가 진짜 재밌는 것 같아. 아예 다 달라.
예전에는 아예 이해 못 해가지고 어, 뭐 음악을 트는 게 뭐, 뭐가 그런가? 라고 그 안에 프로페셔널이 있나 과연 이랬는데 근데 주변에 이제 좀 디제이 하시는 분들도 이제 알게 되고 직접 가서 보니까 아 이제 일 단계가 아 저 사람 틀 때 가봐야겠다 이제 이게 생기고
나도 그랬어. 음.
그게 결국 그 파티도 왔다 갔다 하고 클럽도 분위기 왔다 갔다 하고.
야, 근데 이게 확실히 절반이 순수 알코올이다 보니까 예. 속도가 형이 잘 생각하셨네요.
아니 나 기하 형 진짜 황당한 게 뭔지 아세요? 제가 평소에 옷을 잘 입는 이미지도 아니 옷을 잘 신경 안 쓰는데 제가 그 보일러룸 그 엠디를 샀어요.
어, 어, 어,
어, 내 돈 주고 샀어요.
야, 그걸 왜 사냐 네가.
근데 왜 사고 왜 입냐는 거야 나보고. 그 네가 왜 입냐고.
그건 디제이 관심도 없으면서 왜 보일러룸을 왜 입고 댕겨.
아니 그 후드가 좀 괜찮은 게 만만한 게 나왔길래 좀 하나 샀거든요.
아 정말 클럽도 안 가면서 그래.
어, 내가 다음날 그 후드 하나 남는 거 또 나도 다음날 이게 속에 좀 남더라고. 그래서 이 형 줬어 하나. <laughs>
그래서 아 드릴까요 해서 넙죽 받았지.
그러고 나서 그리고 그 다다음 날에 또 보일러룸 하나 또 샀거든요.
나는 보일러룸 좋아하니까.
어. 뭐 또 쏟았다고?
찍어가지고 열 받으세요? 그래서 <laughs>
아 과연 열받더라고.
맥주 하나 더 시킬까요?
요거 마셔보고, 왜냐면 또 이렇게 차게 먹어야 되니까.
아 모르는 동네에서 이게 마시기가 너무 좋다.
아 근데 이게 진짜 여기가 되게 난 좋더라고. 오늘 아침에도 그 나는 저는 이제 러닝 좋아하니까요. 아 러닝 코스가 미쳤어요. 좀 약간 서울에 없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조성이 또 잘 돼 있어가지고 거기가 좀 최근에 잘 이렇게 조성을 한 동네인 것 같더라고.
근데 가만 보면은 형도 좀 그런 게 있어요. 예, 그런 거를 좀 이렇게 좀 순수하게 잘 받아 있는 그대로 잘 받아들여가지고 그걸 즐길 수 있는 것 같고, 보통 사람은 그냥 뭐요 시골 동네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야. 그냥 뭐야 그냥 이럴, 이럴 수도 있는 건데
난 날씨가 좋으면 그냥 그런 반응이 많이 나온 것 같고. 아니 근데 너 말대로 그런 것도 있지. 뭔가 좀 새로운 데 갔을 때 좀.
그냥 무딘 무딘 사람들도 있으니까
맞아 맞아. 예전에 막 뭐 유럽 이런 데 여행하고 뭐 알프스 이런 데 기차에서 구경하고 이래도 나는 좋아 죽겠는데 음, 저게 왜?
그냥 뭐 어.
약간 이런 <laughs> 사람도 이, 있더라고.
있어 있어 있어.
음. 근데 형은 또 사실 뭐 약간 자연 뭐 자연을 보고 이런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은 또 아니지 않아요?
근데 뭐 요새 좀 달라진 것 같아. 아, 애가 뭔가, 음.
요새 달라졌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 근데 그러니까 또 시골에 또 이제 일본 시골에 집이 있잖아. 네, 한, 그거에 있는 거를 가치를 못 느꼈어 나는. 그냥
아.
음.
너무 오래되고 이러다 보니까 그냥 가끔 가서 한 며칠 있고 막 너무 너무 좋아. 잠도 잘 오고. 근데 한 이, 삼 일 있으면 뭔가 되게 사람을 되게 막 그리워하게 되고 뭔가 이 뭐 음식들을 또 이제 또 그, 그렇게 되니까 막 나가게 된 거야.
맞아요.
근데 형도 사실 도시 사람이라.
음, 그래서 뭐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뭐 요새는 좀 오래 있어도 와 근데 이거 왜 대본이라는 거 왜 만들어?
저도 그래요, 사실. 음.
이게 <laughs> 나 대본
저 안 봤어요. 나 대본 아예 안 봤는데.
나 대본 어 이거
나 아니 나한테는 보지 말라고 하셨어.
아 맞아 뭔가 뭐 제작진들이 이제 또 물어보고 이런 것도 있더라고.
네, 맞아요.
그래서 아, 그런 식으로 하는 건가 그랬는데 아예 그냥 아무 말을 안 하시니까 <laughs> 그냥
그럼 뭐 잘 되고 있다는 얘기죠, 뭐.
아 어, 편하게 편하게 하고 있는 그럼 너무
에.
어, 맛있네. 배부르다 이제. 아우.
근데 야끼우동 먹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야끼우동 먹어보자. 아, 맞다.
예.
여기 짜장면도 맛있다 그랬는데. 근데 면 하나 그냥 하나만 하나만 하죠. 하나만.
야끼짜명 이런 거 없을까?
저기 일본 가서 저기 밤늦게까지 술 먹고 그러면 꼭 중화소바집 뭐 이런 데 이제 가서 우리로 따지면 국밥집 가듯이 이렇게 가는 거야.
야, 중화소바집.
내가 고등학교 때 갔었던 계속 갔었던 중, 그 중화 소바집이 있어. 라면집인데 소설같이 이게 에세이를 만든 만들어진 그런 가게이기도 해. 그런 그 정도로 이제 팬이 많은 거야. 그 가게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아, 그 가게를
네,
그러니까 책의
주제로.
주인 어 주인이 있어가지고 근데 주인이 이제 너무 그 재미있어서 가게도 마, 막 뭐 되게 맛있고 이런데 그 주인이 죽은 거야 갑자기.
소재가 되기도 했다고.
어.
어.
어느 날 돌아가셨어. 돌아가시는데 남은 스프만 팔겠다.
아.
어, 이제 그 주인이 만든 남은 스프가 이제 없어지면 이 가게를 닫는 거다.
어. 어.
라고 해서 난 줄 서고 먹었어 마지막. 아. 근데 사람들이 먹으면서 울었어 막. 울, 울면서 먹고 있는 거야.
고별 공연 같은 그런.
오, 약간 그런 느낌이야, 그런 느낌.
그게 사실 그 선택을 하기가 힘들잖아요.
그건 저기네. 장기하와 얼굴들 같은 거네.
나는 박수 칠 때
박수 칠 때 떠난 건가요?
박수.
너는.
아니지, 그건 그 가게 같아지려면 형이 죽어야지.
근데 심지어는 팬, 팬이 열었어 다시 그 가게를.
아.
너무 거기 자주 가는 단골이 한 명 열었는데 그 가게 가면 이쪽에서 이제 또 큰 냄비에다가 이제 뭐 야채 넣고 뭐 뭐 뭐 뼈 넣고 막 이런 거 막 우려내고 있어. 거기서 가장 맛의 핵심은 이만한 통에 엠에스지 돼갖고 쫙 손님 앞에서 쫙 쫙.
아니 근데 이미 그렇게 수프를 정성스럽게 끓인 다음에 마지막 완성을 위해서 엠에스지 넣는 거는 사실
어.
아니 그러니까 뭐 너무 그냥 엠에스지만으로 맛을 낸다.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러면 이상한 건데.
엠에스지를 엠에스지로 건강을 걱정하려면 네.
끊을 거 많어. 아이스크림도 먹지 말아야 되고 많어.
그럼요. 그냥 살지 말아야 돼요.
야끼우동이죠? 아, 좋습니다.
아, 너무 맛있겠다. 또 침이, 침이 고이네 또.
또 내가 봤었던, 예전에 봤었던 야끼우동이랑 더 다르네.
여긴 그게 특징인 것 같아. 어? 내가 봤었던 거랑 다르네.
이런 이런 이거.
약간 글적글적하게 되는.
어? 어? 야, 이거 맛있겠다.
이거 먹으러 오는 사람도 많겠다.
음.
어, 이거 맛있다.
아, 이거 아, 그냥 좀 마셔야겠다. 안 되겠다. Limit 두지 않고 그냥 마시겠습니다. 중간에 뻗고 그런 것만 아, 그럴지만 않으면 되니까.
그렇지 뭐. 뻗어도 뭐 찍으시겠지. <laughs> 그냥 이렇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약간 카메라 흔들흔들 하면서. 아유, 참.
어, 형, 저 그 다음 달에 미국 가는데 엘에이에는
응.
아, 내가 어, 너 나한테 얘기했었냐?
미국 갑니다. 안 했어, 안 했어.
아니, 뭐라고 하는 건 아니야. 아니, 나는 내가
뭐, 뭐, 아, 보고를 생략하면 뭐가 있나요?
아니야, 내가 술 먹고 내가 기억을 못 하나 하고.
<laughs> 아, 아, 엘에이에는 그냥 거기도 그냥 러프 트레이드 이런 데 갔는데.
그래서 엘에이? 아니야, 엘에이는 아미바 뮤직 가야 돼.
아미고 아미바.
아미 아미바.
아메바, 아메바.
아메바, 아메바.
어.
미국을 또 오랜만에 가고 이러니까 뭐 엘피판 같은 거 이제 한국에서 구할 수 없는 거 같은 것, 것들? 아, 제가 원하는 거는 뭐 희귀한 건 아니에요. 근데 여기까지 유통이 잘 안 되는 것들 있잖아요.
근데 너 턴테이블 있냐?
턴테이블이
있어?
턴테이블이 꼭 있어야 되나요?
에이씨, 있어야지 좋지.
젓가락질 잘해야 밥을 먹나요? 형 지금 비틀즈 오리지널 다 있나요? 거의 다?
그러니까 앨범당 하나씩은 다 있지. 그러니까 모노로.
모노로. 형도 당연히 전부 다 있으시죠?
근데 형은 뭐 무슨 뭐 재발매인데 이 시기에 독일판은 되게 소리가 좋은 걸로 유명하다 뭐 이런 거 막 있고 뭐 그런 식인 거지.
그 옛날에 무한도전에도 그거 갖고 나가지 않으셨어요?
맞아.
쓸친소 할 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아무도 가치를 안 알아줘가지고 <laughs> 거기서.
아, 오히려, 아니, 오히려 심지어 이게 비싼 건지를 아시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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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싼 건데.
거기 나오는 분들이. 비틀즈 옛날 건데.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엄청나게 팔린 판이라 별로 가치는 없다.
어, 생각보다 싸네요. 막 이렇게 되고 막 이랬었지.
응.
아, 그럴까요? 벌써 시간이 네 시가 됐는데.
네 시야?
진짜 대본이라는 거 아예 없구나, 진짜.
음악 하나씩, 그러니까 오늘의 바이브에 맞는 그런 음악을 하나씩 추천?
저는 오늘 무조건 있습니다. 저 요 노래는 최근에 진짜 많이 들었는데 기분이 진짜 무, 무조건 좋아져요. Dexys Midnight Runners의 Come On Eileen이라는 노래.
음, 음.
아, 그건 나 모르겠다.
넥시 민나이란다.
너무 좋아요. 이 노래 진짜 좋아요. 기분이 너무 좋아요.
아, 그러니까 트는 건 아니었어, 지금?
아, 틀어요? <laughs>
아이 뭐 이거는 뭐.
행복한 노래입니다. 영화 월플라워의 또 오에스티로도 들어가 있어서.
어. 저거 뭐야? 현, 현인가?
네.
아유. 이제 기분이 많이 좋구나.
아시죠?
어.
기분이 좀 좋아가지고.
어. 자, 형은
아.
기분 좋은 일이 있어요?
아. <laughs> 뭐야, 아, 지금 아주 좋은데 나는? 항상 뭔가 그러니까 꽉 찬 음악을 막 계속 듣고 있으니까 음이 저 비어 있는 비어져 있는 그런 거를 듣게 되는 거야.
어, 지난번에도 그 얘기 좀 하셨던 것 같은데.
음, 음, 음. 그 그게 이제 그 어 막 디제잉 그 하면 맨날 막 그게 막 큼직큼직큼직 막 이러고 계속 이러니까 약간 좀 집에 가면 약간 차분하게 뭔가 비어져 있는 거를 듣게 됐는데 육십 년대 소울 같은 노래를 지금 하는 사람이야.
맞아요. 디제잉을 또.
어.
아, 요즘 요즘 뮤지션이에요?
요즘 사람이야. 음. 보비 오로즈.
아, 보, 바비 오르자.
바비 오로즈.
아.
음. 또 광고가 나오니까 나는 프리미엄 아니라서 잠깐만 기다려. <laughs> 네, 네.
네, 그래도 형님, 아이. 아.
조금 힙하는 친구들도 아는.
아.
음.
말리부는 무조건 알겠네요.
<laughs>
<laughs>
음.
아.
음. 요새 이 레- 레이블이 되게 이런 소울풍, 옛날 소울풍 아티스트를 많이 어,
뭐 마빈 게이 시절에 약간 그런 그런
빅,
어, 어 그런
느낌으로
빅 크라운 레코즈가 어, 어쨌든 약간 대재해석의 시대니까 요새는.
미끄러워.
한 이십 년, 삼십 년 지나면 무조건 돌아와.
음, 그렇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아, 좋네.
저 이거 사진 한번 주세요. 장 선생님, 뭐 장 호스트님께서는 뭐 또.
저는 중국집에서 이 옷을 입고 이제 밥 먹다 보니까 완리가 생각이 났어요.
맞네.
네, 혁오의 완리가 생...
<laughs> 아, 혁오. 아, 한국의, 아, 서울의 미래죠.
그걸로 좀 오늘 하나. 예, 예.
우리 혁오. 그리고 양평이 형이 저 밴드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직접 밝히기도 하셨던
아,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옛날에 했었지, 그래 이야기를.
나는 혁오에 종속되고 싶다. <laughs>
아유, 정말. 그러니까 여기서는 저는 그래도 나이 많은 편이고 후배가 더 많잖아요, 선배보다. 일본에 가면은 약간 비슷한 또래 그 음악하는 사람 아직도 친구들이 아직도 있단 말이야. 그, <laughs> 그 선배나 형들이나 친구들이 나오는 말이, 아, 근데 요새는 기타 치고 있으면 살짝 소변이 나온다.